네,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 시작하셨죠? 요즘 거리를 다니다 보면 목련과 개나리가 아주 만발을 하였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행복하게 해주는 존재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가끔 바람이 불어서 그것을 방해하고 있네요. 그것 또한 우리의 자연 중의 일부 아니겠습니까? 그것마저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심상준이 추천해드리는 경매 물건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물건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건 번호는 강제경매고요. 이공일팔 타경의 오만 삼천팔백칠십오 호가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중복병합 물건입니다. 중복병합의 의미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하나의 물건에 여러 명이 경매 신청합니다. 그러면 사건 번호는 별도로 나오나 결국 이 사건은, 경매 사건은 하나로 병합하여 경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우리는 중복병합 이렇게 표현을 하죠. 위치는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팔십 평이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백십일 점 오칠 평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사월 이십이일 성남지원에서 경매가 이루, 이루어지겠습니다. 열 시까지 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요, 십일억 오백십구만 이천사백팔십 원이 되겠습니다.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칠십 퍼센트인 칠억 칠천삼백육십삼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주요사항이 있는데 이것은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일괄 매각, 매각입니다. 일괄 매각의 의미는 여러분들 잘 아시리라, 아시리라 믿고요. 제시의 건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정식으로 허가받지 않은 건물이 있는데 그것도 포함되어 있다. 경매 포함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일반 건축물 대, 건축물 대장, 건축물 현황도와 달리 일 층에는 그 도면은 일 층에는 한 가구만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는 일 층에 두 가구, 즉 백일 호, 백이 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다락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층에도 한 가구 있는데 백일 호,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렇게 사용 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 층의 거실과, 거실과 일부 방의 베란다는 확장형이다. 그리고 일반 건축물 대장상 가구수 증가로 인하여 이 건물은, 이 부동산은 현재 위반 건축물로 건축물 대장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태의 물건이다 라는 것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권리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요, 이천십삼 년 삼월 십사일 축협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사억 육천이백만 원이 설정되어 있죠. 그 다음에는 임차권이 현재 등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강제경매, 임의경매 이렇게 현재 되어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말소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하여 옆에 있는 세입자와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삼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 그런데 이백일 호 세입자도 이천십삼 년 삼월 십사일 같은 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모두 했습니다. 이분이 배당요구 신청도 했습니다. 자, 말소기준 권리와 이백일 호의 세입자는 같은 날이죠. 전입신고 확정일자가. 그러면 이백일 호의 세입자는 인수일까요? 경매로 인하여 권리가 말소되는 것일까요? 이것은 아주 명쾌하게 잘 판단을 하셔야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날짜가 같더라도 세입자가 이 경우에는 말소의 대상이 됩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세입자는 채권의 입장입니다. 채권은 원칙적으로 삼 순위가 되겠죠. 이 순위가 아니고요. 그런데 우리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전세 계약을 할 때 전세권 설정을 일반적으로 많이 하지 않죠. 전세권 설정을 많이 하지 않으니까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모두 다 전세 계약만 하면 그것은 채권이 되겠죠. 그래서 그 채권을 물권화 대접을 해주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학술적으로 그것을 물권화된 채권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야기들을 하, 하고 있죠. 근데 이 물권화된 채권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냐면 두 가지의 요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항력이라는 힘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 대항력은 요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입신고, 두 번째는 점유가 되겠습니다. 이 대항력이 있는 대전제 상태에서 확정일자를 받으면 그것은 우선 변제권을 할 수 있는 효력을 발생합니다. 결코 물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물권의 순위 보존의 효력과 절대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것을 갖고 있다 해서 물권이 갖고 있는, 즉 예를 들면은 처분권, 즉 경매를 신청할 수 있는 것, 이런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지금 현재 세입자와 축협의 근저당은 같은 날이죠. 그러면 동순위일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대항력이라는 것이 있는데, 대항력은 어떤 경우, 어떤 게 있냐면, 대항력은 그 대항력의 효력을 발생시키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언제냐라면 익일 영 시입니다. 그때부터 대항력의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전입신고하고. 따라서 이분은 삼월 십사일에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다 받았는데요. 대항력의 효력이 이루어지는 시간은 삼월 십오일 영 시입니다. 삼월 십사일 밤 열두 시가 되겠죠. 따라서 우선 변제권은 삼월 십오일 영 시가 되어서 우선 변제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런데 축협의 근저당은 그날 <coughs> 주간에 가서 했죠. 그 등기 신청을 했겠죠. 따라서, 따라서 삼월 십사일 주간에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축협의 근저당은요. 따라서 불과 여섯 시간 차이로, 차이로 축협의 근저당이 선순위가 되고 이백일 호의 세입자는 후순위가 됩니다. 축협에서 모든 돈을 다 가져가고 그 나머지 돈이 있으면 세입자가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는 최저가격 기준으로, 기준을, 기준으로 배당표를 작성해 보면 지금 이백일 호 세입자는 돈을 막 못 가져갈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별 문제가 되지 않으나 하여튼 이렇게 근저당과 전입신고가 같은 날일 때는 전입신고는 밤 열두 시가 되어야만 대항력을 획득한다는 것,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경매를 하면서 꼭 알아두셔야 되는 기본 지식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을 정확하게 이해가 못 되셨다면요, 반드시 경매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곳에 가셔서 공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고 경매하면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대항력과 이렇게 전입신고 확정일자와 근저당이 같은 날인 케이스가 가끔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명쾌하게, 명쾌하게 권리를 분석할 줄 알아, 아는 것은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권리 공부 조금 했네요. <laughs> 자, 성숙, 음, 아, 그, 그 다음에 또 이백일 호에 또 보증금 있고요. 쭉 되어 있습니다. 그, 따라서 이 물건의 경우에는 세입자는 모두 다 말소의 기준, 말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살펴볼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억 이천이죠. 그 밑에는 또 일억 삼천이죠. 그 밑에는 또 없는데 그 밑에는 또 보증금이 일억입니다. 그 밑에는 또 있습니다. 자, 잠깐 볼까요?
네, 그 밑에 보면 이억 육천오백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엔 또 삼억 원이라는 돈이 또 전세 보증금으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물건의 경우에는 지금 최저금액 기준으로 낙찰이 된다면 세입자들의 많은 피해를 지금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배당표를 작성해 보면요. 따라서 이 물건의 경우에는 세입자들이 피해를 봄에 따라서 명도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것도 미리 생각하고 응찰하셔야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이곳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현재 미사 신도시고요. 음, 미사리 조정 경기장입니다. 그리고 하남시청, 여기가 하남시 구시가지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옆에 있는 풍산지구에 있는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산지구죠? 네, 풍산지구고요. 풍산지구는 거의 다 완성이 된 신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풍산도, 풍산 신도시에 있는, 풍산지구에 있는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이런 공원들이 아주 잘 조성이 되어서 완성되어 있습니다. 주거 환경으로 뭐 더 날, 더할 나위가 없겠죠? 물론 바로 옆에 미사리 조정경기장 또 한강이 인접하여 있어서 주거 환경으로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듯 합니다. 그러면 이곳의 건축물을 로드뷰를 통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변은 이렇죠? 네, 이런 건축물인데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네, 좀 돌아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새로 지은 아주 디자인도 잘 된 그런 건축물로 보이죠? 지붕은 경사 지붕이고요. 외부의 조경도 아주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동네 역시 단독주택지로서 아주 쾌적하죠? 이곳은 지구단위 계획이기 때문에 지역이 아주 다 잘 절제되어서 지어지는 건축물, 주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퀄리티가 아주 높은 곳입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주출입구 있는 부분이죠. 조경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층은 이쪽 계단, 외부 계단을 통하여 이 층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층의 출입구 부분이 되겠고요. 주위 환경입니다. 저 멀리 풍산지구 아파트가 보이죠? 네, 아주 깔끔한 정리된 건물입니다. 제시의 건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주 출입구가 되겠고요. 건물 전경이 되겠습니다. 네. 네, 현재 보시면 이 층입니다. 이 층에 한 가구로 사용되게 건축물 대장상에는 되어 있으나 현재 실제로는 두 가구로 이용되고 있다. 이렇게 현황 보고서에 되어 있습니다. 감정평가서에. 일 층도 마찬가지죠. 일 층도 한 가구로 사용되게 되어 있으나 실제로는 두 가구로 현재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물건이죠. 네, 이렇습니다. 네, 요 물건입니다. 코너 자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현재 네 가구가 입주해서 살고 있고 다락방도 있는 물건입니다. 여러분들의 노후를 위한 수익형 주택으로 너무나 좋은 곳이고요. 또 이곳에서는 직접 본인이 살면서 수익형 주택에 수익을 올릴 수도 있는 곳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권리관계에 관하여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와 같이 권리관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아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혹시 모르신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경매 수익형 주택 서울과기대사죠. 거기 오셔서 꼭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이 모집은 지금 사십일 기 공부하고 있는데요. 사십이 기는 유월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이 개월 과정으로 운영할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되면 제가 다, 자, 다시 자세한 공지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하남의 덕풍동에 있는 풍산지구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겁, 즐겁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